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개그맨, 방송인, 가수, 국민 MC라는 별명을 얻은 유재석 씨의 사주와 이름을 감명해 보겠습니다. 유재석 씨는 1972년 양력 8월 14일생으로 서울 특별시 태생입니다. 아나운서 나경원 씨와 일남 일녀를 두고 1991년 KBS 공채 개그맨 7기로 등재했습니다. 그럼 먼저 유재석이라 하는 이름이 사주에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유재석 씨 사주를 살펴보면은 연월일시에 목하고 목이 아주 약합니다. 목하고 화가 약한데 사주가 신약한 사주 중에서도 아주 극약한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름에 오행으로 봤을 적에 이름에 인성인 목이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 재석이라 하는 이름은 금의 발음이 나므로 정일간의 금은 화극금 해가지고 재성의 이름이 아주 강합니다. 재물에는 유효하다고 보시고 일단 이름을 한번 감정해 보겠습니다. 유재석 씨를 보면 이름자에 있을 재자와 주석 석자를 썼습니다. 유씨가 15획, 재가 6획, 석이 16획, 양음음으로 음양의 조화가 길합니다. 발음 오행을 보면은 유씨가 토, 재가 금, 석도 금입니다. 토생금 토생금으로 상생기운입니다. 또 자원오행을 보면은 유가 금, 재가 토, 석이 금, 그것도 상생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행이정 사격을 보면은 먼저 원격을 보면은 이름 상명자와 하명자를 더해서 22획 중절격으로 흉합니다. 형격을 보면은 성씨와 이름 상명자를 더해서 21획 수령격으로 길하고, 이격을 보면은 성씨와 이름 하명자 석자를 더해서 31획 개척격으로 길합니다. 정격을 보면은 이름 전부를 다 더해서 37획으로 정치격으로 길합니다. 그 다음번에는 곡획을 한번 감정해 보겠습니다. 임자생은 선천수가 59획입니다. 유씨가 34획, 이설재가 12획, 주석석이 35획, 총계 정격을 다 보면 136개상으로 대결합니다. 136이 140이 나옵니다. 먼저 해석일을 보면은 어룡덕수, 어식무우, 고기와 용이 물을 얻었으니 어식에 근심 걱정이 없도다. 해석 2. 남북유전, 겸전만적, 이곳저곳에 먹을 것이 많으니 창고에 가득히 쌓이도다. 해석 3. 자궁역길, 삼사기남, 자손운도 길하니 삼자행절을 두도다. 해석 4. 획법여차, 수복가지, 이름이 이와 같이 좋으니 장수하고 복을 가히 알지어다. 이와 같이 수리법은 흉하지만은 곡획의 이름이 대길하니 현재 전 국민이 좋아하는 국민 MC와 방송인으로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사주풀이를 잠깐 해보면은 유재석 씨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주 신약한 사주입니다. 용신이 목화인데 지금 현재 48대운에 수하고 지금 토가 용신운은 아니고 일간의 힘을 빼는 운입니다. 그렇지만은 현재 그렇게 나쁘다 할 수는 없고 58대운부터 68대운 20년간은 인성운으로 일간이 약한 화를 도와주는 목운으로 아주 좋습니다. 사주를 감정해 보면은 생각하는 것과 같이 그렇게 재미를 느끼시는 분도 있고 사주가 별거 아니시라 하는 분도 있고, 배우실 적에 용신과 희신, 기신, 흉신, 그리고 사주의 격국이나 여러 가지를 배워야 하는데 처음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이게 이해도 잘 가지도 않고 재미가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제가 하는 강의를 계속 한번 들어보시면은 공부를 하시고 들어보시면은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재미없는 해석이지만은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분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